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닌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어, 세-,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어, 우리는 아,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구나, 아, 저 사람들은 아, 개신교인이구나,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어, 종종 정의를 하곤 합니다. 근데 이 표현은 사실 이천이십육 년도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엄청난 감격으로 이렇게 밀려오는, 밀려올 만한 내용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쓸 당시에만 하더라도 아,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입니다. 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나는 교회의 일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무게는 목숨을 걸 수 있는, 목숨을 걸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었습니다. 마치 백여 년 전에 일제강점기에 많은 독립투사들이 그 일제 식민지의 그 잔혹한 박해 속에서도 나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라고 외치는 것만큼이나 이 무게가 있는 고백이다라는 거죠. 나는 그리스도인의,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나는 교회의 일원입니다.
그 무게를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 또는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다라는 이 표현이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나 믿음 생활, 흔히 말하는 종교 생활의 관점처럼 우리가 물들어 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라는 이 명제 안에, 이 진리의 말씀 안에 담겨진 의미를 적어도 한 세 가지 정도 살펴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우리는 거듭남과 언약으로 교회에 속한 존재이다 라는 거죠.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의 의미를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 십구 절 하반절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권속이라. 이 권속이라는 표현은 쉽게 말씀드리면 가족이다라는 거예요. 너는 외인도 아니요, 저 이방인들도 아니고, 저 나그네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또한 권속이다, 가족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안 드려도 금방 이해하시겠지만 당시 이천 년 전 로마 사회는 철저한 신분 사회였습니다. 로마 시민이 있다면 또한 이방인들, 어떤 외국인들이 있고 또 그 가운데 로마 사회를 지탱하는 노예, 종들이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구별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 시민과 로마 시민 아닌 사람은 분명한 권리에 엄청난 차이가 있었습니다. 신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더더욱 그 로마 시민과 자유인과 종과의 관계는 주종의 관계였습니다. 주종의 관계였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속박의 관계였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은 우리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더 이상 종도 아니고 외인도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다 라고 선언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가족으로 된 것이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이 표현 안에는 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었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세상의 가치에 이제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신앙생활을 할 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먼저 질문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교회를 다니면 무엇이 좋냐는 거예요. 어떤 유익이 있느냐라는 거죠. 내가 교회를 다니면 내가 원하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세상 사람들이 하고 있고 또 우리 안에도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실용주의라고 하죠. 내가 유익하면, 내가 뭔가 얻을 유익이 있으면 내가 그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지속하지만 내가 손해를 보거나 내가 피해를 각오해야 한다면 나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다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몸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사람들이 또 오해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형의 교회입니다. 전 우주적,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의 교회를 총칭할 때의 의미이지, 세상 사람들이 심지어 우리 안에 생각할 때의 교회의 의미는 너무 개교회화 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지역교회를 내가 어떻게 선택하고 내가 속할 것인가, 내가 송정교회를 속, 선택하고 송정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할 때는 기대하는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의 본질로 들어가 보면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결정한 것 같지만 에베소서 사 장 일 절과 이 장 십구 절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내가 교회를 선택하고 내가 교회의 일원이 되기로 결정한 것 같지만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교회의 한 가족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다양한 직분들이 등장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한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이 에베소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사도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역은 지극히 성경이 기록될 당시까지만 필요했던 특별한 은사와 부르심과 사역이었습니다. 특별계시라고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기록했던 사도와 선지자는 지금에는 없습니다. 그 사역은, 그 은사를 받고 그 사역을 감당했던 이들은 이제 성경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또 우리에게, 교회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교회 안에는 다양한 직분들이 존재하고 그 직분자들을 통해서 함께 세워져가는 공동체다라는 거죠. 이 두 번째 이 명제, 그리스도의 몸에 대해서 직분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와 눈높이에 물들어 있다는 거예요. 마치 교회를, 교회에서 섬기는 다양한 직분들을 계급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급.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이런 하나하나의 직분들은 철저하게 성경의 원리를 따라서는 섬기는 자입니다. 섬기기 위해서 그 직분이 분명히 세워졌고 그 섬김에 합당한 권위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인데, 세상의 눈높이로 보다 보면 마치 그 권위가 세상의 어떤 조직의 명령체계인 것처럼 오해되어서 마치 목사는, 담임 목사는 그 부대를 지휘하고 관할하는 장군처럼 생각하고, 또 장로님들은 그 함께 그 지휘를, 지휘소를 구성하는 참모들로 오해를 하고, 또 각 부서장들은 그 부대를 지휘하는 부대장인 것처럼 일사불란한 교회, 철저한 명령체계와 상하복종이 이루어지면 그것을 아주 힘있는 교회인 것처럼 오해하는 시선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그런 모습이 일사불란하고 뭔가 큰 일을 치러낼 것 같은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을 성경은 건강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지금 막 충돌이 일어날 거예요. 아, 이거는 최세호 목사가 목회를 아직 덜 했기 때문에 모르는 거야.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있는 말씀 그대로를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되고, 다시 우리가 세상의 가치와 눈높이에 흘러가지 않도록 우리를 계속 말씀으로 교정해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양한 직분들을 세우신 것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누구의 몸을 세웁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어떤 큰 일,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큰 역사를 이루는 것보다 교회의 본질적인 사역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드러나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닮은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전히 드러날 때까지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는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종종 어떤 카리스마틱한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그것이 뭐 영권이라는 표현으로 한국교회 안에 오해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지고 뭐 사람들을 대중을 사로잡고 많은 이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우리는 원하고 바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연약한 자처럼, 때로는 더 권위 없는 자처럼, 때로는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모멸감을 당하는 힘없는 자처럼 비춰질지라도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그 사랑이, 그 말씀이 살아있다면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걸어가야 될 길입니다. 세 번째로 십삼 절과 십사 절에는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그럴듯한 이야기가, 사람들을 설득하고 움직일 만한 이야기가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회가 성장하는 비결, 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방법론이 얼마나 넘쳐난지 모릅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에 앞서 우리 스스로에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 정직하게 질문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방법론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인가 라는 그 질문 앞에 서야 되는 거죠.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된다 식의 결과론적인 도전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그 마지막 날에 주여 주여 내가 주를, 주의 이름으로 큰 일을 행했습니다. 많은 일을 했습니다. 라고 외쳤던 그 무리들 앞에 예수님이 우리 주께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모른다. 내가 너희를 모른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기도에 앞서, 열심히 부르짖기에 앞서 흔히 말하는 부흥과 성장을 간절히 사모하며 목 놓아 외치기 전에 정말 우리가, 아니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아야 됩니다. 여쭤봐야 돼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자라가기 위해서 주님께 묻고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겸손의 길을 걷고자 하는가. 마지막으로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어, 몸은 하나입니다. 근데 그 몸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은 머리죠, 머리. 이천 년 전에 지금처럼 의학이 충분히 발달되지 않았던 시기에도 아마 사도 바울이 성령의 영감을 통해서 이 머리의 중요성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머리가 온몸을 통일성 있게 움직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또 그 신호와 그 힘과 능력을 그대로 이행할 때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교회에 우리 송정교회의 표가 돌봄과 헌신으로 세워지는 송정교회입니다. 근데 이 돌봄과 헌신에 있어서 제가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사실은 함께 세워지길 원하는, 함께 헌신하는 송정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어떤 누군가의 특별하고 크고 위대한 헌신으로 교회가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먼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연합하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크던지 작던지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정말 그리스도께 온전히 연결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함께 품고 헌신할 수 있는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한다라는 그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결단의 찬양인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라는 찬양 속에서 이 찬양을 계속 매주마다 우리가 부르겠지만 우리의 마음을 계속 말씀으로 씻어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것처럼 세상 풍조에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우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교회는 이런 방법으로, 어떤 이런 노력으로 숫자적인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했다. 그것이 우리의 본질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함께 품고 조금 더디더라도 조금 우리가 기대한 뜻과 계획대로 아닐지라도 정말 그리스도의 온전한 뜻을 우리가 함께 살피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세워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 송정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